잭오랜턴이 그거 아니에요? 호박 머리 장식돼 있는 거, 그거 뿔 들어오는 거 그거 아니에요? 마을에?
그, 그,
그게 잭오랜턴 맞을 건데? 제가 알기로 그 호박 머리를 재고라 그러잖아요. 랜턴이니까 그거 아닌가? 호박 머리 뿔 들어오는 그 호박 머리로 왜 할로윈 데이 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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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보면 알지.
맞나?
어?
어, 맞다, 맞다. 어,
그 왜 그린 게이블즈 며칠 전부터 저희가 묘비 앞에 이상한 글귀 있는 거 봤잖아요. 여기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 위치는 랜덤이라서 노란 핑 맞네요. 어, 여기 또 있다. 어? 한 집에 두 개나 있나? 여기 또 있습니다. 두 개.
근데, 여기요.
어디에요? 아, 어, 어, 여기 있네. 세 개. 마녀 앞에 있는데 이것도 쳐주려나?
이거요?
예. 네.
얘요?
조그만한 거, 조그만한 거.
저가 쏠, 예.
제가 써볼게요. 나 좀 무서운 표정에 호박 등불만 쳐주나 봐요. 그죠?
아,
원거리 무기로 돼 있는데 근접 무기로 쐈을 때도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보여줘야 되니까
근데 아까 샷건 쓰지 않았나요?
여기 일단 위치는 여기거든요. 이거 핑, 파란 핑. 돼요, 돼, 돼, 돼. 샷건으로 했는데도 돼. 아, 이거 제, 재고 랜턴.
오, 캐릭터, 캐릭터.
아까 여기 먹었던 자리인 것 같은데. 끝.
타치님한테 알려주다 맞춤배를 한 개 소비했어.
어, 여기, 여기 있네. 아, 다른 핑 좀 지워주세요.
어, 여기도 무, 묘비 있어요.
예.
아, 나 이거 안 써. 타치님한테 다음 판에 써줘야겠다. 네, 다 다음 판에.
아, 총 다섯 개, 다섯 개 말 걸어야 되네. 어, 여기도 있다.
아, 저거.
음, 여기 있구나. 아, 여기 몹이 하나 있네, 하나. 이쪽에 있네요.
내 안에 있어서.
말 걸었고. 두 번째.
어, 사람 있어요, 사람!
여기, 여기. 네.
네.
아, 아닌가? 잘못 들었나 봐요.
있어, 있는 건 맞아요.
어, 어,
있는 건 맞아.
아, 사람이 맞는 것
자, 여기 있습니다, 여기.
다운.
같아요. 다운.
네, 맛있어.
아니, 유심히 안 보고 다니는 묘비가 있다고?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아, 이게 마, 원래 마당에 묘비 같은 게 있, 있는 게 정상인가? <laughs> 자, 여기 있습니다. 코니 크로스, 크롬 크로스 로드. 끝. 다 했어요.